자, 오늘은 백준의 큰수, 즉 만 사천구백이십팔 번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big integer를 사용을 해서 문제를 풀면 시간 초과 오류가 나오고요. 나머지 연산인 즉 divide를 사용을 하면 안 되고 직접 로직을 구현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성공이 나오게 됩니다. 즉 시간 초과 오류가 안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나머지 연산을 어떻게 구현을 하느냐?
원하신다면 아버지와 통화 연결을 도와드릴게요. 아버지에게 전화 걸어줘라고 말씀해주세요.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연산을 어떻게 구현하느냐? 자, 로직은 총 세 가지의 로직이 있는데요. 처음에 정수형을 입력을 받아서 char ati 라고 해놓고 영을 빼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예를 들어서 char ati method는, 즉 이 method는 문자열에서 i번째 문자를 반환을 해줍니다. 즉 i의 값은 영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면 hello라는 문자열이 있을 때 hello char at 사를 하게 되면 문자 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문자가 가나다라 마까지 있다고 하면 만약에 가나다라 마 char at 삼 하게 되면 라가 나오게 됩니다. 영, 일, 이, 삼에서 라가 나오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char at method고, 그리고 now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거기에 곱하기 십을 하면서 그리고 십을 한 뒤에 또 if 이 값, 즉 여기서 나온 값이랑 now랑 더해서 그 now의 값을 이 숫자랑 나눠줄 겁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가 결국에는 저희가 원하는 이 출력의 숫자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말로 설명 여기까지 하고 스캐너를 사용하면 안 되니까 buffer reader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바로 코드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선언을 해주고요. 그리고 문자열을 하나 받아줍니다. 어, 예를 들어서 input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now라는 변수를 영으로 초기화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 숫자, 문제에 있는 정해진 숫자인 이 숫자를 넣어줍니다. for문으로 이제 영부터 문자열 길이까지 반복시켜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나머지 연산 로직을 집어 넣어줄 겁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v라는 변수를 만들고 정수로 입력을 해준 다음에 char i 빼기 문자열 영을 해줘서 이렇게 해줘서 그 자리에 저희가 처음에 입력한 그 숫자, 즉 문자열의 값을 빼올 겁니다. 그리고 now라는 값에다가 십을 곱해주고요. 또 now에다가 이제 더하기 v를 해줍니다. 그리고 now 나누기 나머지인 mod를 해주면 그 값이 저희가 원하는 예제 출력의 숫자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 하면 똑같이 일삼일삼육오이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디버깅을 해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숫자가 너무 크면 디버깅이 오래 걸리니까 간단하게 이백십삼으로 두겠습니다. 자, 문자열 이일삼이 입력이 되고요. now는 영이고, 자, mod는 이억 삼백삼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for문으로 세 번 반복이 되겠죠? 그러면 처음에 input char ati는 영입니다. 그러면 빼기 문자 영을 하게 되면 숫자 이가 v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v는 지금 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now에 곱하기 십을 해주면 now는 영인데 곱하기 십은 그대로 영이겠죠? 그리고 십, 영 더하기 v, 즉 영 더하기 이를 해서 now에다가 이를 더해줍니다. now가 이가 됩니다. 그리고 now 나누기 mod인 이 숫자 이억 삼백삼을 나눠주면 결국에 나머지는 이가 그대로 됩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반복을 해주면 되는데, 자, i가 일이 되면 또 일이 들어가겠죠? now는 곱하기 십이니까 지금 now는 이입니다. 그러면 이십이 되겠고, V는 일이니까 결국에 now는 이십일이 됩니다. 그리고 또 숫자를 이억 삼백삼을 또 나눠서 나머지를 구하면 이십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이 이제 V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십일 곱하기 십에서 이백십이 되고 그대로 또 이백십에다가 삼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또 이백십삼을 나눠주면 나머지가 이렇게 이백십삼이 나오게 됩니다.